영국이 한국을 따르지 않아 실패했다고 자책했습니다. 영국 의회가 팬데믹 초기에 한국의 성공적인 대처 사례를 도입하지 못한 아쉬움을 비쳤는데요. 지난해 코로나19 대유행 당시 영국의 초기 대응은 자국 역사상 최악의 공중보건 실패 사례 중 하나라고 보았죠. 12일 BBC, 가디언 등에 따르면 영국 하원 과학기술위원회와 보건사회복지위원회는 증인 50여 명의 증언을 모아 영국 정부의 팬데믹 대응 과정의 공과를 살핀 151쪽짜리의 초당적인 보고서 코로나 바이러스 지금까지의 교훈을 발간했습니다. 이 보고서는 코로나19 초기의 감염을 막기보다는 상황을 관리하고 감염을 통한 집단 면역 도달을 목표로 한 영국 정부와 자문 과학자들의 치명적인 오판 때문에 사망자 수가 늘었다고 분석했죠. 이 같은 접근은 독감 대응 방식에 기반을 둔 것으로 코로나19 발발 초기에 즉각적으로 국경을 봉쇄했던 아시아 국가들과는 달리 전면적인 통제 시행을 늦춰 사망자 증가로 이어졌다는 것인데요. 또한 영국식 예외주의와 의도적으로 느리고 점진주의적인 접근법의 증거인 집단사고로 인해 영국이 다른 나라들보다 사망자 수가 많았음을 설명했습니다. 현재까지 영국 내 코로나19 사망자 수는 15만 명에 달하죠. 보리스 존슨 영국 총리는 비상사태 과학자문그룹이 코로나19 대응을 논의하기 위해 처음으로 모인 지 2개월이 지난 작년 3월 23일에서야 전면 봉쇄 명령을 내렸습니다. 특히 보고서는 필수적인 정보와 과학적인 조언들에 대한 공공기관들의 공유 불능, 투명성 결여, 해외 전문가들로부터의 조언 결여 등이 모여 코로나 대응 위기는 정부 체계에 있어 큰 결함을 노출했다고 지적했죠. 아울러 영국은 작년 1월에 코로나19 검사를 개발 및 가장 빨리 코로나19 검사를 도입한 나라 중 하나로 꼽히지만 이러한 우위를 살리지 못하고 작년 3월에 코로나 집단 검사를 중단하는 심각한 실수를 저질렀다고 비판했죠. 보고서는 이처럼 느리고 점진적인 접근은 의도하지 않은 것이 아니며 관료주의적인 지연이나 관료들과 자문단 간의 이견을 반영하지도 않는다. 그것은 자문과학자들과 정부에 의해 채택된 의도된 정책이며 이것은 잘못된 정책임이 이제 분명해졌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어 이런 결과로 초기에 좀 더 선명한 정책을 취했을 때보다 더 많은 사망자가 나왔다며 팬데믹이 급속하고 기하급수적으로 확산할 때는 한 주 한 주가 중요하다고 대응 방법의 아쉬움을 표현했죠. 그리고 영국이 팬데믹 초기에 코로나19에 대한 한국의 성공적인 대처 사례를 검토하고도 왜 도입하지 못했는지에 대한 아쉬움도 담겼는데요. 보고서는 우리는 한국식 대응법에 대한 어떠한 공식 평가도 이루어지지 않은 것으로 결론을 내릴 수밖에 없다. 이는 당시에 널리 홍보된 한국의 팬데믹 성공 대응 사례를 고려할 때 기이하고 태만한 누락에 해당한다고 지적했습니다.
한편 올해 전 세계 성장률이 대폭 하락하고 있는 가운데 한국만 기존 예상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죠. 국제통화기금이 선진국들의 올해 경제 성장률 전망치를 대폭 끌어내리면서 한국은 기존 전망 4.3%를 유지했습니다. 이러한 수치는 글로벌 공급망 차질 등 악재에서 한국은 한 발 비껴 있다는 뜻으로 풀이되는데요. 12일 기획재정부에 따르면 IMF는 10월 세계 경제 전망을 발표했는데요. IMF는 한국의 올해 경제 성장률 전망치를 기존에 제시한 4.3%로 유지했죠. 지난 7월 한국의 성장률 전망치를 3.6%에서 4.3%로 대폭 상향 조정한 뒤 이 전망치가 아직 유효한 의미입니다. IMF의 한국 성장률 전망치는 우리 정부 4.2%와 한국은행 4.0%, 경제협력개발기구 4.0%, 무디스 4.0% 등 주요 기관보다 높은 수준이죠. 반면 IMF는 선진국의 올해 성장률 전망치를 기존 5.6%에서 5.2%로 0.4%포인트나 하락시켰는데요. 전반적인 경기 회복세는 유지되고 있지만 선진국 신흥국 간 회복 격차가 크고 글로벌 공급망 차질 등 새로 등장한 위협 요인까지 반영한 것입니다. 글로벌 공급망 차질 문제를 들어 미국의 성장률 전망치를 기존 7.0%에서 6.0%로, 독일은 3.6%에서 3.2%로 낮췄는데요. 그리고 코로나 확산에 따른 긴급조치를 이유로 일본도 기존 2.8%에서 2.4%로 하향 조정했죠. 하지만 선진국을 비롯한 전 세계 성장률 전망치가 하향 조정되는 흐름 속에서 한국의 성장률 전망치는 그대로 유지되어 사실상 한국 경제가 상대적으로 더 돋보이게 되었는데요. 이로써 실적치와 IMF 전망에 근거한 한국의 2020-2021년 평균 성장률은 1.7%로 주요 7개국 국가들보다 높은 수준이 되었습니다. 2년 평균 성장률은 미국이 1.3%, 캐나다가 0.2%로 플러스 성장을 기록할 뿐 나머지 영국, 프랑스, 독일, 일본, 이탈리아 등 국가는 모두 마이너스이죠. 3년 평균 성장률로 보면 한국은 2.2%로 미국의 2.6%에 이어 G7 국가 중 2위 수준인데요. IMF는 한국의 성장률 전망치를 그대로 둔 이유를 별도로 적시하지 않았으며 기재부는 백신 접종률 확대와 수출의 견조한 증가세, 추경 집행 효과 등에 따른 것이라고 추정했습니다. 다만 IMF는 한국의 내년 성장률 전망치를 3.4%에서 3.3%로 0.1%포인트 하향 조정했지만 미세 조정인 만큼 별도의 하향 근거를 제시하지는 않았죠. IMF는 경기 회복세가 지속되는 가운데 선진국과 신흥국 간 회복 속도 격차는 장기간 이어질 것으로 전망했는데요. 고용과 인플레이션, 기후변화, 인력자본 축적 등 다방면의 도전 과제들로 어려움이 가중된다는 점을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IMF는 통화정책의 경우 인플레이션 압력이 확대된다면 고용 회복이 지연되더라도 정상화할 필요성이 있다고 권고했죠. 다음으로 삼성전자가 전 세계 최고 기업들을 물리치고 세계 1위를 또다시 차지하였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삼성전자가 미국 경제지 포브스가 선정한 세계 최고의 고용주 평가에서 작년에 이어 올해도 1위에 올랐죠. 포브스가 발표한 세계 최고의 고용주 2021 순위에서 1위는 삼성전자, 2위는 미국 IBM, 3위는 미국 마이크로소프트가 이름을 올렸습니다. 아마존과 애플이 4위와 5위로 뒤를 이었고 6위는 미국 알파벳, 7위는 델 테크놀로지스, 8위는 중국 화웨이, 9위 미국 어도비, 10위는 독일의 BMW가 차지했죠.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영향으로 IT 소프트웨어, 통신 기업 상당수가 10위 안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특히 삼성전자는 반도체 및 IT 기업으로서 미래 사업에 적극적으로 투자하며 기업 이미지를 강화하고 코로나19 상황에 차질 없이 대응하며 2년 연속 1위를 차지하는 성과를 거뒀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는데요. 올해 한국 기업 중에서는 삼성전자와 함께 아모레퍼시픽이 31위, LG는 43위, KB금융그룹 48위, 농심 51위, 한국석유공사 66위, 네이버 79위, 만도 92위로 100위 안에 들었습니다. 포브스는 독일 여론조사기관 스태티스타와 함께 58개국에서 15만 명의 근무자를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진행해 총 750개 상위 기업 순위를 선정하였는데요. 설문 응답자를 직접 모집하고 조사 과정에서 고용주 기업은 관여하지 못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인력개발, 경제적 성과, 기업 이미지, 조직 내 성평등 문화, 기업의 사회적 책임 등으로 평가 기준을 매겼는데요. 또한 지인에게 자신이 근무하는 기업을 추천할지와 동종업계 내 타 기업에 대한 평가 등도 설문 내용에 담겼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거나 세계 속 반응 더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또 봐요. 안녕!